이름 진해성. 천구백구십 년 유월 사일생으로 현재 만 삼십이 세이다. 백팔십칠 센티미터의 훤칠한 키를 자랑한다. 소속사는 케이디에이치 엔터테인먼트이며 종교는 불교, 군대는 육군 만기 전역했다. 활동명인 진해성은 가명이고 본명은 이상성이다. 진해성이라는 활동명은 아버지가 지어주신 거라고 한다. 가족들이 살고 있는 진해에 별이 되라는 의미로 진해에 성을 붙여 진해성이라고 짓게 되었다고 한다. 진해성은 부산광역시에서 태어났지만 자란 곳은 창원시 진해구라고 한다. 진해성은 중고등학교 때 주먹으로 진해에서 유명했다고 한다. 그도 그럴 것이 유도선수 출신으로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운동만 했다. 어릴 때부터 아버지를 통해 트로트를 즐겨 들었던 진해성은 중학교 이 학년 때 축제 무대에 처음 오르게 된다. 당시 다른 친구들은 댄스곡이나 가요를 불렀는데 진해성은 트로트를 불러 엄청난 박수와 함성을 받았다고. 이때부터 진해성은 트로트 가수에 대한 꿈을 조금씩 키웠다고 한다. 진해성은 유도를 그만두고 트로트 가수의 꿈을 이루기 위해 음악 전공으로 대학 진학을 희망하지만 아버지는 이를 극구 반대했다고 한다. 가수를 꿈꾸었던 아버지였기에 가수의 길이 얼마나 힘들지 알기에 반대했다고. 진해성은 아버지의 반대를 무릅쓰고 실용음악과로 대학에 진학한다. 대학교 일 학기를 마치고 입대한 진해성은 제대 이후 경상도의 거의 모든 가요제에 참가했다고 한다. 당시 받은 상금을 차곡차곡 모아 천만 원 이상의 금액을 아버지께 드리며 서울에서 꿈을 펼치겠다고 허락을 구했다고 한다. 이에 아버지는 삼 년 동안 밀어줄 테니 해보라고 허락해 주셨다고. 진해성은 이천십이 년 직접 음반을 제작해 일 집 앨범 내 사랑을 받아줘를 발표하며 정식 데뷔를 한다. 당시까지만 해도 지역활동에 한정되었던 진해성의 첫 앨범은 반응이 없었다. 진해성의 이모와 이모부가 매니저로 나섰고 밑바닥부터 시작한 진해성은 이모 이모부와 함께 정말 많은 고생을 했다고 한다. 진해성의 음악 활동을 눈여겨본 케이디에이치 엔터테인먼트 김도희 대표는 이천십오 년 진해성과 전속계약을 체결하며 트로트계 진출의 발판을 마련해준다. 이후 이천십육 년 가요 무대를 통해 성공적인 공중파 신고식까지 치룬다. 진해성은 이천이십 년 케이비에스 투 트롯 전국체전에 참가해 우승하면서 최정상급 트로트 가수로 발돋움한다. 일 라운드 지역 선발전에서 진해성은 나훈아의 가라지를 열창했고 엄청난 화제를 일으킨다. 이후 결승 라운드까지 진출해 결국 금메달을 획득한다. 이전부터 트로트 분야에서는 인지도가 높은 젊은 가수였지만 트롯 전국체전을 통해 확실한 트로트 차기 주자로 자리매김한다. 진해성은 수상소감에서 이 프로그램에 처음 할 때 개그맨 조세호 형님이 전화해서 계속 나가라고 하더라.
저는 마음에 상처받을까봐 망설였는데 세호 형님께 고맙고 감사하다라며 수상 소감을 전했다. 뜬금 조세호라니 역시 프로 참석러 조세호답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 우승자에 관하여라는 제목으로 글이 게재되었다. 진해성과 중학교 동창이라는 게시자는 진해성이 일진 무리와 어울려 다니며 특정 친구에게 구타 및 성희롱을 했다고 말했다. 이에 대해 진해성의 다른 중학교 동창은 인터뷰를 통해 다른 주장을 펼쳤다. 진해성은 오히려 친구들 사이에 갈등이 있으면 앞장서서 말리고 친구끼리 그러는 거 아니라고 말하던 의리 있는 친구였다고. 또 해성이는 집도 엄하고 유도 관장님도 엄하셔서 인성교육을 중요시했다. 전혀 학폭을 할 친구가 아닌데 이번 사건으로 마음이 약해져 상처를 많이 받을까봐 걱정된다라며 진해성을 옹호했다. 진실이 무엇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으나 진해성의 이미지에는 큰 상처가 남았다. 미스터트로트는 비드라마 화제성 순위에서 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트로트 오디션 원조다운 화제를 일으키고 있다. 전국 트로트체전 우승자 출신인 진해성의 참가는 방송 전부터 화제가 되었고 많은 이들이 기대했다. 너무 많은 기대가 독이 되었을까. 모정의 세월을 특유의 구성진 목소리로 들려주면서 우승자 출신다운 저력을 과시했지만 하트 한 개가 부족해서 올하트에 실패했다. 하트를 주지 않은 마스터 이홍기는 제가 생각했던 기준치보다는 못 미쳤기 때문에 하트를 주지 못했다며 아쉬움을 나타냈다. 하지만 역시는 역시 진해성은 회차를 거듭할수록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다. 재하와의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승리하며 존재감을 드러내는 중이다. 진해성이 전국 트로체전에 이어 원조 오디션, 미스터트롯까지 점령할 수 있을지 앞으로의 무대가 기대된다.